안녕하십니까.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같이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용기도 대단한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투자 시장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심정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막차 버스가 온다고 하면 그 버스를 꼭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의 불안 심리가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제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을 보면서 인구는 그야말로 많이 줄었는데 가구수 분할이 사상 최대로 육십일만 세대가 불어나면서 저금리 기조와 맞물려서 부동산 시장이 폭발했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공식적으로 인구가 이만 명 줄었습니다. 이만 명 줄었다는 것은 태어나는 신생아가 안 태어나고 죽는 사람이 공식적으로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 중, 고교 삼천팔백삼십삼 개가 폐교가 되고 점점 그 폐교되는 순서가 빨라질 걸로 예상됩니다. 옛날에는 한 반에 육십 명이 있다 그러면 지금은 이십 명 안팎으로, 저 시골 때부터는 학교가 폐교되지만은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는 학교도 학생 수가 줄어서 이제 진퇴양난이 금방 우리 현실에 다가옵니다. 그러면서 인구 감소가 불러오는 그 무시무시한 재앙을 보면서 막연하게 제가 드는 생각은 두렵게까지 합니다. 사람 애기 울음소리가 태어나지 않는 그 국가의 미래는 있을까요? 꼭 지금 주식시장에서 마지막 조급증을 내서 부동산 시장에서 천정부지로 오는 것 같지만은 이제 큰 변곡점에 와 있는 듯 합니다. 그래, 원래 조세 정책이 바뀌는 걸 보면서 여러분, 집 한 채 사는데 보통 공부해서 조세 전문 가도 헷갈릴 정도로 엄청나게 누더기 같은 세금 그 체계를 보면서 과연 정상적인 못하다는 것을 많이 느낄 것입니다. 뭐든가 심플하고 단순해야 되는데 이것하고 이것하고 모든 대한민국이 지금 걸어가는 현상이 그렇습니다. 지금 젖어들면은 조금씩 조금씩 젖어들면 코로나가 바로 그렇습니다. 백 명 되는 때는 완전 호들갑 떠다가 이제 천 명 돼서 점점 주니까 준다고 생각하지만은 어쩌면 코로나가 감기처럼 우리 일상이 될 줄로 모릅니다. 그러면 이 코로나 핑계 대지 마시고 자기가 살아낼 수 있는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기초 체력이란 물론 사람이 건강을 지켜야 되지만은 오늘 살고 내일을 살라 그러면 모든 것이 아적하고 자기 분수에 맞는 삶이 내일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삶은 죽은 삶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벗어나는 용기, 담배와도 떨어질 수 있는 용기, 또 술과도 떨어질 수 있는 용기, 또 친구와도 떨어질 수 있는 용기, 그 용기가 있을 때 그야말로 자족한 삶과 자기 자신을 믿는 오늘이 자족한 삶이 오늘과 내일을 풍요롭게 만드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